안녕하세요. 자스민과의 티타임 자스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 연이어서 어, 성경 reading 하려고 오늘 또 여러분 찾아뵙고요. 여러분, 이렇게 성경 reading 음, 한다는 게 쉽지 않죠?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읽는 거에 조금 빠른 감이 있어서 또 불편하신 분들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여러 가지로 댓글에 내용 그런 의견들 얘기해 주시면 제가 여러 가지로 잘 보완해서 매일매일 나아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계속 연이어서 읽어야 되는 챕터는요. 레위기 그가 부르셨다 십오 장부터 reading 할 거고요. 한번 reading 할 때마다 한 오 장씩 reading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지금 읽고 있는 버전은 어, 히브리어 헬라어 직역 성경 말씀의 집에서 나왔고요. 네, 읽겠습니다. 십오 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어떤 사람이 몸에 유출병이 있을 때 그의 유출물 때문에 그는 부정하다. 그의 유출물로 부정하게 되는 것은 그의 몸에서 유출물이 흐를 때나 그의 몸에서 유출물이 그쳤을 때이다. 유출병 환자가 눕는 그 모든 침대는 부정할 것이고 그가 앉는 모든 가구도 부정할 것이다. 그의 침대에 닿는 사람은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유출병 환자가 앉는 가구에 앉는 사람, 사람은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유출병 환자의 몸에 닿는 사람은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유출병 환자가 정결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그 정결한 자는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유출병 환자가 타는 모든 안장은 부정할 것이다. 유출병 환자 아래에 있는 모든 것에 닿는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것들을 짊어진 자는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유출병 환자가 그의 손을 물에 씻지 않고서 닿는 모든 사람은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유출병 환자에 닿는 토기는 부숴야 하고 모든 나무 그릇들은 물에 씻어야 한다. 유출병 환자가 그의 유출물로부터 깨끗해졌을 때 정결 의식을 위하여 칠 일을 세고 그의 옷들을 빨고 그의 몸을 생수에 씻어야 한다. 그러면 그가 정결할 것이다.
팔 일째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위해 취하여 여호와 앞 회막 입구로 와서 그 제사장에게 그것들을 주어야 한다. 그 제사장은 그것들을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한 마리는 올림제물로 바쳐야 한다. 그리고 제사장은 그의 유출물 때문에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그로부터 정액이 나왔을 때 그의 온몸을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정액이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아야 한다. 그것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리고 어떤 남자가 여자와 동침하고 사정을 하면 그들은 물에 씻어야 한다. 그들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어떤 여자가 유출할 때 그녀의 몸에서 나오는 유출물이 피면 칠 일 동안은 그녀가 그녀의 월경 기간 중에 있는 것이다. 그녀에게 닿는 모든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녀의 월경 기간 중에 그녀가 눕는 모든 자리는 부정할 것이다. 그리고 그녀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할 것이다. 그녀의 침대에 닿는 모든 사람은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녀가 앉는 모든 가구에 닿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만일 그 침대나 혹은 그녀가 앉는 가구 위에 닿으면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만일 어떤 사람이 그녀와 정녕 동침하면 그녀의 월경이 그에게 있게 되어 그는 칠 일 동안 부정할 것이다. 그가 눕는 모든 침대가 부정할 것이다. 어떤 여자가 많은 날 동안 그녀의 피를 유출할 때 그녀의 월경 기간이 아니거나 그녀의 월경 기간 후에 그녀가 부정하게 되는 모든 유출 기간은 그녀의 월경 기간처럼 될 것이고 그녀는 부정할 것이다. 그녀가 눕는 모든 침대는 그녀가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 그녀의 월경 기간의 침대처럼 될 것이다. 그녀, 그리고 그녀가 앉는 모든 가구는 그녀의 월경 기간의 부정함처럼 부정할 것이다. 그것들에 닿는 모든 사람은 부정하리니 그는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만일 그녀가 그녀의 유출물로부터 정결해졌다면 그녀는 칠 일을 세고 나서 정결할 것이다. 팔 일째에 그녀는 자기를 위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취하여 회막 입구로 그 제사장에게 그것들을 가져가야 한다. 그러면 그 제사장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한 마리를 올림제물로 바쳐야 한다. 그리고 그 제사장은 그녀의 부정한 유출물 때문에 여호와 앞에서 그녀를 위하여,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부정함으로부터 성별시켜야 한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부정함 때문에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부정하게 함으로 죽지 않게 해야 한다. 이것이 유출병과 정액이 나온 것 때문에 부정하게 된 사람과 월경 중인 여자와 남자든 여자든 유출병을 앓는 사람과 부정한 여자와 동침하는 사람에 관한 법이다. 십육 장 여호와께서 아론의 두 아들이 죽은 후 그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갈 때 죽었다. 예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 아론에게 말하여 휘장 안 성소 곧 그 궤 위에 있는 속죄판 앞에 아무 때나 그가 들어오지 말게 하여라. 그래야 그가 죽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구름 안에서 내가 그 속죄판 위에 나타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아론은 그 성소로 들어가, 들어와야 하니 속죄제물로 수소 한 마리와 올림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가지고 들어와야 한다. 거룩한 모시 예복을 그가 입어야 하고 모시 바지가 그의 몸 위에 있어야 하며 모시 허리띠를 그가 매며 모시 두건을 그가 머리에 둘러야 한다. 그것들은 거룩한 옷들이니 물에 그의 몸을 씻고 그는 그것들을 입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으로부터 그가 속죄제물로 숫염소 두 마리와 올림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취해야 한다. 아론은 그에게 있는 속죄제물인 수소를 가지고 나아가 그 자신과 그의 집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그리고 그는 숫염소 두 마리를 취하여 여호와 앞 회막 입구에 그것들을 세워야 한다. 아론은 숫염소 두 마리를 위하여 제비들을 뽑아야 하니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한 것이고 한 제비는 아자젤을 위한 것이다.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가 나온 그 숫염소를 가져와 속죄제물로 드려야 한다. 그리고 아자젤을 위하여 제비가 나온 그 숫염소는 그를 위해 속죄하기 위하여 여호와 앞에 산채로 세웠다가 아자젤을 위하여 광야로 보내야 한다. 아론은 속죄제물인 수소를 가져와 자신과 자기 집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에게 있는 속죄제물인 수소를 잡아야 한다. 그리고 그는 여호와 앞에 제단에서 숯불을 향로에 가득히 취하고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 가득히 취하여 휘장 안으로 가져가야 한다. 그는 여호와 앞에 있는 불 위에 그 향을 놓아야 한다. 그러면 그 향의 연기가 증거궤 위에 있는 속죄판을 덮어 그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수소의 피 중 일부를 취하여 그의 손가락으로 속죄판 앞 동쪽에 뿌리되 속죄판 앞에 그 피로부터 일곱 번 그의 손가락으로 뿌려야 한다. 그는 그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물인 숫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휘장 안으로 가져가야 한다. 그는 그 피를 수소의 피로 행하는 것처럼 행하여 속죄판 위와 속죄판 앞에 뿌려야 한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함과 범죄함과 모든 죄로부터 성소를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그리고 그는 그들의 부정함 가운데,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거하는 회막을 위하여도 그렇게 해야 한다. 그가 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그 자신과 자신, 자기 집과 이스라엘의 모든 공동체를 위하여 속죄하고 나올 때까지 어떤 사람도 회막에 있지 말아야 한다. 그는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으로 나와서 그 제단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그는 수소의 피와 숫염소의 피 중 일부를 취하여 제단 주위의 뿔들에 발라야 한다. 그리고 그는 그 피 중 일부를 그의 손가락으로 일곱 번 그 위에 뿌려야 한다. 그리하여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함으로부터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해야 한다. 이십 절 그는 그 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치고 산 숫염소를 나아오게 해야 한다. 아론은 그 산 숫염소의 머리 위에 그의 두 손을 얹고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악과 범죄와 죄를 자백해야 한다. 그리고 그는 그 숫염소의 머리 위에 그 죄들을 놓고 준비된 사람의 손에 의하여 광야로 그 숫염소를 보내야 한다. 그래서 그 숫염소는 그들의 모든 죄악을 그 위에 짊어지고 불모지로 가야 하니 그는 광야로 그 숫염소를 보내야 한다. 그리고 아론은 회막으로 가서 그가 그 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모시 옷들을 벗어 거기에 두어야 한다. 그리고 그는 그의 몸을 거룩한 곳에서 물에 씻고 그의 옷들을 입어야 한다. 그리고 그는 나와서 자신의 올림제물과 그 백성의 올림제물을 준비하여 자신과 백성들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속죄제물의 기름을 그는 제단에서 태워야 한다. 아자젤을 위하여 그 숫염소를 보낸 사람은 자기 옷들을 빨고 자기 몸을 물에 씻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그는 그 진으로 들어가야 한다. 들어와야 한다. 성소에서 속죄하기 위하여 그 피를 가져오게 한 속죄제물인 수소와 속죄제물인 숫염소를 진 밖으로 가지고 나가야 한다. 그리고 그 가죽과 살과 똥을 불에 살라야 한다. 그것들을 불사르는 자는 그의 옷들을 빨고 그의 몸을 물에 씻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그는 그 진으로 들어와야 한다. 그것은 너희에게 영원한 규례로 있어야 한다. 일곱째 달 십일에, 십일에 너희는 너희 자신을 괴롭게 하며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한다. 원주민과 너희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도 마찬가지다. 왜냐하면 이날에 너희를 정결하게 하기 위한 속죄가 이루어져 너희 모든 죄로부터 여호와 앞에서 너희가 정결해지기 때문이다. 이날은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니 너희는 너희 자신을 괴롭게 해야 한다. 영원한 규례다. 그리고 기름 부음 받고 그의 아버지 대신 제사장직을 수행하기 위하여 위임을 받은 그 제사장이 속죄해야 한다. 그는 성소의 옷인 모시 옷들을 입어 한다. 그는 그 거룩한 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며 그 제사장들과 공동체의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이것이 너희에게 일 년에 한 번 있으리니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로부터 그들을 속죄하기 위하여 영원한 규례로 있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행하였다. 십칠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이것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이다. 이스라엘 집의 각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 안에서 잡거나 진 바깥에서 잡아서 그것을 여호와의 성막 앞 여호와께 제물로 바치려고 회막 입구로 가져오지 않으면 그 사람은 피 흘린 자로 여겨질 것이다. 피를 흘렸으므로 그 사람은 그의 백성 가운데서 끊어져야 한다. 그러니 이스라엘 자손은 들에서 제사 드리는 그들의 희생제물들을 회막 입구 그 제사장에게 여호와를 위하여 가져와야 한다. 그래서 그, 그들은 그것들을 여호와께 화목 희생제물들로 제사 드려야 한다. 그 제사장은 회막 입구 여호와의 제단 위에 그 피를 뿌리고 여호와께 기쁜 향기로 그 기름을 태워야 한다. 그들은 그 숫염소들을 따라 음행하던 숫염소들에게 다시는 그들의 희생제물들로 제사하지 말아야 한다. 영원한 규례로 이것이 그들 대대로 그들에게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들에게 일러라. 올림제물이나 희생제물을 올리려는 이스라엘 집의 각 사람과 그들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가 회막 입구로 여호와께 그것을 바치려고 가져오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져야 한다. 어떤 피를 먹는 이스라엘 집의 각 사람과 그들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는 내가 그 피를 먹는 사람에게 내 얼굴을 주어 그 백성 가운데서 그 사람을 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피 안에 육신의 목숨이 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 목숨을 속죄하려고 제단 위에서 그것을 너희에게 주었다. 참으로 목숨을 속죄하는 것은 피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렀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도 피를 먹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너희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도 피를 먹지 말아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과 그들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 중 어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거든 그 피를 붓고 흙으로 덮어야 한다. 왜냐하면 모든 육신의 목숨은 피가 목숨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렀다. 모든 육신의 피를 너희는 먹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모든 육신의 목숨은 그 피이기 때문이다. 그것을 먹는 자는 누구든지 끊어져야 한다. 죽은 것이나 찢긴 것을 먹는 모든 사람은 원주민이든지 나그네들인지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고 그리고 나서 그는 정결할 것이다. 만일 그가 옷을 빨지 않고 그의 몸을 씻지 않으면 그는 그의 죄악을 짊어지는 것이다.
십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가 살았던 미츠라임 땅의 관습처럼 너희는 행하지 말아야 하고 내가 너희를 데리고 가는 크나안 땅의 관습처럼 너희는 행하지 말아야 한다. 그들의 규례대로 너, 너희는 걸어가지 말아야 한다. 내 법규들을 너희는 행하며 내 규례들을 너희는 지켜 그것들 안에서 걸어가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그리고 너희는 사람이 마땅히 행하고 살아야 할 내 규례들과 법규들을 지켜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도 그의 살붙이의 하체를 벗기려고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네 아버지의 하체와 네 어머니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그녀는 네 어머니니 너는 그녀의 하체를 벗기지 말아야 한다. 네 아버지 아내의 하체를 벗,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그것은 네 아버지의 하체다. 네 누이의 하체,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 집안에서 출생했든지 집 바깥에서 출생했든지 이나 그녀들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네 손녀나 외손녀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네 하체이기 때문이다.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서 낳은 딸인 네 누이의 하체를 벗기지 말아야 한다. 네 고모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그녀는 네 아버지의 살붙이다. 네 이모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녀는 네 어머니의 살붙이이기 때문이다. 네 삼촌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그의 아내에게도 너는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한다. 그녀는 네 숙모다. 네 며느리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그녀는 네 아들의 아내니 너는 그녀의 하체를 벗기지 말아야 한다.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그것은 네 형제의 하체다. 어떤 여자와 그녀 딸의 하체를 너는 벗기지 말아야 한다. 그녀의 손녀와 외손녀의 하체를 벗기려는, 벗기려고 너는 취하지 말아야 한다. 그녀들은 살붙이니 그것은 음행이다. 어떤 여자를 그녀의 자녀, 자매와 함께 너는 취하지 말아야 한다. 이는 그녀가 사는 동안 자신의 하체 벗는 것을 그 자매와 경쟁할 것이기 때문이다. 부정한 월경 기간에 있는 여자에게 그녀의 하체를 벗기려고 너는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한다. 네 이웃의 아내에게 씨를 위하여 네 정자를 너는 주지 말아야 한다. 그녀로 인하여 부정하게 된다.
네 자녀 중에 너, 누구도 너는 몰렉에게 지나가게 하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네 하나님 이름을 너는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남자와 함께 여자와 동침하는 것처럼 너는 동침하지 말아야 한다. 그것은 가증한 것이다. 어떤 가축에게도 너는 네 정자를 주지 말아야 한다. 그것으로 부정하게 된다. 여자가 가축 앞에 그것과 교접하려고 서지 말아야 한다. 그것은 성도착 행위다. 이것들 중 어떤 것으로도 너희 자신을 부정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이런 모든 것으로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그 이방 나라들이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 땅이 부정해졌다. 내가 내 그 땅에 그 땅의 죄악을 벌할 때에 그 땅이 그곳에 사람, 사는 사람들을 토해내었다. 너희는 내 규례들과 법규들을 지켜야 하고 이런 가증한 일 중 어떤 것도 행하지 말아야 한다. 원주민과 너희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도 마찬가지다. 왜냐하면 너희 이전에 살았던 그 땅의 사람들이 이 모든 가증한 짓을 행하여 그 땅이 부정해졌기 때문이다. 너희가 그 땅을 부정하게 함으로 그 땅이 너희 이전에 있었던 이방 나라를 토한 것처럼 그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않게 해야 한다. 참으로 이 모든 가증한 것 중 어떤 것을 행하는 자는 그 행하는 자의 목숨이 그들 백성 가운데서 끊어져야 한다. 너희는 너희 앞에 행해진 그 가증한 규례들을 위해 행하여 너희를 부정하게 하지 말고 내가 지키라고 한 것을 지켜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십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거룩해야 한다. 왜냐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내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내 안식일들을 지켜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우상들에게 항하지 말고 너희를 위하여 주조한 신상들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가 여호와께 화목 희생제물로 제사 드릴 때 너희가 기쁘게 받아들이지도록 그것으로 제사 드려야 한다. 너희가 제사 드리는 날에 그것이 먹혀야 하고 이튿날도 먹혀야 한다. 그러나 셋째 날까지 남은 것은 불에 살라야 한다. 만일 셋째 날에 정녕 먹히면 그것은 부패한 것이다. 그것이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먹는 사람들은 여호와의 성물을 욕되게 했기 때문에 그의 죄악을 짊어지는 것이 된다. 그 목숨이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져야 한다. 너희 땅의 수확물을 너희가 거둘 때 너는 네 발 밭 모퉁이까지 완전히 거두지 말고 네 수확물 중 떨어진 것을 하나까지 줍지 말아야 한다. 네 포도원을 너는 모두 거두지 말고 네 포도원에 떨어진 포도를 너는 줍지 말아야 한다. 가난한 자와 나그네를 위하여 너는 그것들을 내버려 두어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바른 말을 부인하지 말고 이웃끼리 서로 거짓으로 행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 맹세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는 네 이웃을 압제하지 말고 강탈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아침까지 네 개의 품꾼의 삯을 두지 말아야 한다. 너는 청각장애인을 저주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보지 못하는 사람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재판에서 불의를 행하지 말아야 한다. 약한 자의 편을 들지 말고 큰 자에게 존경을 보이지 말아야 한다. 의롭게 너는 네 이웃을 재판해야 한다. 너는 내 백성 가운데서 험담하며 다니지 말아야 하며 네 이웃의 피 곁에 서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는 네 형제를 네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이웃을 정녕 책망해야 한다. 그래서 네가 그것 때문에 죄를 짊어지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백성의 자손에게 복수하지 말고 노를 간직하지 말며 네 이웃을 내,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음. 내 규례들을 너희는 지켜야 한다. 네 가축을 다른 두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아야 하고 네 밭에 다른 두 종류의 씨를 뿌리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다른 두 종류의 실로 짠 옷을 너는 입지 말아야 한다. 어떤 남자가 여자, 그녀는 여종이며 어떤 남자에게 시집가기로 되어 있으나 구속되거나 자유자가 되지는 못했다. 와 동침하고 사정할 때 배상 책임이 있을 것이나 그들이 죽임을 당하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그녀는 자유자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그의 배상물을 배상제물을 회막 입구 여호와께로 가져와야 하니 배상제물인 숫양을 가져와야 한다. 그 제사장은 그가 지은 죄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그 배상제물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 그러면 그는 자기가 지은 죄로부터 용서받을 것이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위하여 어떤 나무를 심을 때 너희는 그 열매를 할례받지 않은 채로 두어야 한다. 삼 년 동안 그것은 너희에게 할례받지 않은 것으로 여겨져서 먹지 말아야 한다.
사 년째에는 그 모든 열매가 여호와께 찬양드리는 성물이 될 것이다. 오 년째에는 너희가 그 열매들을 먹고 너희에게 그 소산이 더 많아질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피와 함께 어떤 것을 먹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마법을 행하지 말고 길흉을 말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너희 머리의 가장자리를 자르지 말고 네 수염의 구렛나루를 다듬지 말아야 한다. 시신을 위하여 너희 몸에 상처를 내지 말아야 한다. 문신을 너희에게 하지 말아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는 네 딸을 창녀로 만들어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한다. 그 땅이 음행하여 그 땅이 음행으로 가득 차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내 안식일들을 지키게 하고 내 성소를 경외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영매들과 신접자들에게로 향하지 말아야 하고 그들을 찾아가 그들로 부정하게 되지 말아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는 백발 앞에서 일어나고 노인을 공경해야 한다. 그리고 너는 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나그네가 너희 땅에서 너와 함께 우거할 때 너희는 그를 억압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 중에 원주민처럼 너희와 함께 우거하는 나그네가 너희에게 있으리니 너는 그를 너처럼 사랑하여라. 왜냐하면 너희가 미츠라임 땅에서 나그네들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길이나 무게나 부피를 잴 때 재는 것에서 불의를 행하지 말아야 한다. 정확한 저울들과 정확한 추들과 정확한 에파와 정확한 힌이 너희에게 있어야 한다. 나는 너희를 미츠라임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법규를 지키고 행해야 한다. 나는 여호와다. 네, 십구 장까지 읽었고요. 네, 다음에는 이제 또 이십 장까지, 이십 장부터 읽겠습니다. 오늘, 어, 또 이렇게 같이 통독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음, 저희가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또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